삼십일 번. 곡선 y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 x제곱 위의 점 일, 일에서의 접선의 y절편은, 접선의 y절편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 되죠. 그럼 먼저 y 미분하면 탄젠트니까 시컨트 제곱 사분의 파이 x제곱, 안에 거 미분하시면 이분의 파이 x, 여기다 x는 일 대입할게요. 시컨트 제곱의 사분의 파이는 이가 되죠. 코사인 제곱의 사분의 파이가 이분의, 이분의 일이 되니까 그 역수취하면 이가 되고요. 이분의 파이, 어, 접선의 기-, 기울기가 파이가 되니까 y는 파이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파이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일, x는 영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일, 답 삼 번. 삼십이 번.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의 개수는? 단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이다. 기역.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은 곡선 이엑스, 아, 곡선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오의 경사 점근선이다. 우선 곡선을 y에 관해서 정리할게요. 제가 미리 정리해 놓은 건데요. y를 묶으시면 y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그럼 이제 y는 이걸 넘겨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가 돼요. 그럼 이제 분자 분모 이제 나눠주시면 이렇게 몫이 이엑스 플러스 삼이고요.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그래서 써주시면 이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참이 되는 거죠. 이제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 경사 점근선이 맞으니까. 다음 니은 함수 f와 g가 연속함수가 아니면 f 플러스 g 또는 에프지는 연속함수가 아니다. 니은번은 이천십구 년도 국민대학교 팔 번의 리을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때 제가 말씀드린 대우명제가 지금 삼십이 번의 니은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꼭 외우라고 말씀드린 그때 반례가 있었는데 f는 마이너스 일과 일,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일 때, g 함수는 일, 마이너스 일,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일 때. 지금 이 두 함수를 보시면 f와 g가 x는 영에서 지금 불연속이잖아요. 불연속이지만 f 플러스 g랑 에프지는 x는 영에서 지금 연속이 돼요. 따라서 연속함수가 아니다란 말이 이 말에 대한 반례가 존재하니까 거짓이 되는 거죠. 기역은 참이었고요. 디귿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지엑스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에 대하여 f 합성 g의 x는 연속함수이다. 이 지엑스의 그래프를 일단 간단하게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함수가 그래프가 나오는데, 지금 이 음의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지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인 범위죠. 여기서 이제 임의의 점 x는 a를 하나 잡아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f의 합성 gx는 지금 gx가 영으로 가고 있죠. 이게 a보다 이제 큰 쪽에서 이제 갈 때 이때 a는 정수고요. A는 정수고요. A는 정수고. 그러면 이제 이 limit x가 a보다 큰 쪽에서 이제 a로 갈 때 f의 gx는 영이 되고요. A보다 좀 작은 쪽에서 a로 간다고 했을 때 f의 gx는 gx가 일로 가니까 gx가 얘가 일로 가니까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역시 영이 돼요. 따라서 f 합성 gx는 f 합성 gx는 뭐가 돼요? 연속이 되죠. 지금 연속. 그럼 디귿 연속 함수이다. 이 말은 참이 되네요. 참, 참. 이건 거짓이었죠. 반례가 존재해서. 리을 함수 에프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에 대하여 f 인버스의 prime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이다. 이제 이건 뭐 계산하시면 되죠. 지금 보시면 이제 에프 영은 음, 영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따라서 f inverse prime 마이너스 일은 f prime 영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f prime x를 구하시면 f prime, f prime x를 구하시면 삼 플러스 이 사인 x가 되고요. 영 넣으시면 삼이 되죠. f prime 영이 삼이니까 prime 영분의 일은 삼분의 일. 리을도 참이네요. 따라서 이제 옳은 것의 개수는 기역, 니은, 리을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 삼십오 번 멱급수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게 수렴하게 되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은, 이거는 비판정법으로 푸시면 쉽게 푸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비판정법.
자, 에이엔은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십일 곱하기 사 엔 마이너스 일분의 n의 n제곱 x 마이너스 이의 n제곱, 문제에서 주어진 거죠. 이걸 에이엔이라고 하고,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곱하기 칠 곱하기 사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엔 플러스 삼분의 여기 n 플러스 일도 이제 대입해 주셔야 되니까 n 플러스 일의 n 플러스 일제곱 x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일제곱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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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죠. 이거 사 엔 플러스 삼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n제곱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n제곱 없어져서 엑스 마이너스 이만 남게 되고요. 지금 n의 n제곱, n 플러스 일의 n 플러스 일제곱을 이제 이걸 하나로 묶어줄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럼 이제 사 엔 플러스 삼분의 여기 n 플러스 일 하나 빼줘서 n 플러스 일 쓰고, 그럼 n제곱 n제곱 맞춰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n분의 n 플러스 일은 일 플러스 n분의 일이죠. 이거의 n제곱 빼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는 이가 되죠. 이거 굉장히 유명한 거죠. 이거는 사분의 일이 되고요. 그러면 사분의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사분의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이게 수렴이, 수렴이 되려면 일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그럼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이분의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작아야 되고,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사보다 크고 이 플러스 이분의 사보다 크잖아요. 근데 이 이는 뭐 이 점 칠 얼마 얼마니까 이게 뭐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고, 따라서 이제 이거는 영 점 얼마 얼마, 이거는 삼 점 얼마 얼마가 되네요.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정수는 일, 이, 삼 이 세 개가 되고 합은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일 번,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삼십칠 번 세 점 피 원, 피 투, 피 쓰리는 평면 알파 위에 있고 점 A를 지나고 벡터 U의 평행한 직선이 평면 알파와 만나는 점을 B라 하자. 두 벡터 비에이 벡터와 비피 벡터 사이의 각을 세타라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이, 이, 이 문제의 말뜻을 이제 그림으로 쉽게 표현해서 표현해 보면 이렇게 평면 알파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피 일, 점 피 이, 점 피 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점 A를 어떻게 지나면서 벡터 U의 평행한 직선, 이렇게 어떤 평행한 직선 이렇게 평행한 직선 이렇게 쭉 이렇게 있어요. 평행한 직선이 이 평면을 지나면서 이렇게 가는데 어 이제 이 평면 알파 만나는 이 점을 지금 B라고 하겠다는 거예요. 이때 두 벡터 비에이 벡터와 비피 투 벡터 이 사이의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얼마냐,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일단 평면 위에 두 벡터의 외적을 이용해서 법선 벡터를 구하고 이제 한 점을 대입하면 평면의 방정식은 일단 나올 거예요. 그럼 평면의 방정식부터 구할게요. 피 원, 피 투 벡터는 마이너스 삼, 이, 일. 아까 점, 점 다 주어졌죠? 값. 피 원, 피 삼 벡터는 일, 일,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제 두 벡터 외적할게요. 피 원, 피 투 벡터 외적 피 원, 피 삼 벡터는 이거 외적하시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그럼 이게 구, 십일, 오하고 평행하죠? 그럼 평면 알파는 구 엑스 플러스 십일 와이 플러스 오 제트는 D라고 하고 여기에 점 피 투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왜냐면 점 피 투는 이제 마이너스 일, 삼, 영이었죠? 삼십삼은 D가 되고 따라서 D는 이십사가 되네요. 그럼 지금 평면의 방정식 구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직선 이제 구해야죠. 직선. 직선은 이제 U 벡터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Z 플러스 유 이거를 이제 이렇게 K로, 아, A로 이제 매개화 시켜 볼게요. 매개화 시키면 X는 A 마이너스 이, Y는 A 플러스 이, Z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유. 이거를 이제 평면 알파에 대입하시면 구 에이 마이너스 십팔 어, 플러스 십일 에이 플러스 이십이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삼십은 이십사. 따라서 십 에이는 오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오. 그럼 점 B가 나왔네요. 점 B. 아까 거기다가 이제 매개화 시킨 거에다가 대입하시면 점 B는 삼, 칠, 마이너스 십육, A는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육. 따라서 비에이 벡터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십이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비피 벡터는 일, 일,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이거 각각의 크기 구하시면 루트 육이고 이거는 루트 십팔이네요. 팔분의 이거 내적하시면 이 플러스 팔이니까 어 십이고 삼 루트 삼분의 오가 돼요. 따라서 구분의 오 루트 삼이 되네요. 구분의 오 루트 삼. 코사인 세타는 구분의 오 루트 삼. 답은 사 번. 지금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사 번. 네, 이제 이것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단국대학교 편입수학 미분법 관련 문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